자, 삼백육십구 번입니다. 문제에 이런 그림이 주어져 있는데 문제를 해석해보면 어떻게 해석할 수 있겠냐면 이 C가 지금 뭐 원점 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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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영에서 출발한다고 생각하고 이 C가 이렇게 움직일 건데 이 직각삼각형이 오른쪽으로 쭉 움직일 거죠. 움직일 때 속도가 티초일 때 속도가 삼 티제곱 마이너스 팔 티라고 주어져 있어요. 이 C의 위치가 C의 속도가 삼 티제곱 마이너스 팔 티라고 주어져 있는데 문제에서 요구하고 있는 게 되게 특이해. 이 삼각형과 이 직사각형이 겹쳐지는 부분의 넓이에 대한 얘기를 할 건데 이 삼각형과 직사각형의 넓이가 겹쳐지는 넓이가 처음으로 직사각형이 되는 게 몇 초 후냐를 물어보고 있어요. 그러니까 얘가 이렇게 움직일 건데 오른쪽으로 쭉 이렇게 이동할 건데 겹쳐지는 부분의 넓이가 언제 처음으로 직사각형이 되냐가 궁금한 거지. 생각을 해봐. 얘를 좀만 옮겨보자. 조금만 더 밀어. 일단 스타트, 출발했다고 생각해봐. 아, 그럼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직사각형, 직각삼각형이 들어갈 수 있을 텐데 겹쳐진 넓이는 이만큼이야. 삼각형이지. 근데 이게 더 들어온다고 하더라도 뭐 이렇게 들어올 수 있겠지. 이렇게 들어올 수 있겠죠. 이렇게 들어와도 이런 모양이야. 사다리꼴이야. 얘를 이렇게 점점 움직인다고 생각했을 때 아니 이게 직사각형이 돼? 라고 생각이 들었었는데 하다 보면 언제 딱 직사각형이 되긴 되냐면 처음으로 직사각형이 되는 순간을 얘기하는 게 이거야. 딱 이 이를 지나면 돼. 이때. 얘를 이렇게 쭉 움직여가지고 얘가 됐을 땐 겹치는 부분의 넓이가 딱 얘가 되면서 딱 직사각형이 돼요. 언제? 이 직각삼각형의 빗변이 이를 지날 때, 아, 이때가 처음으로 겹치는 부분의 넓이가 직사각형이 된다라고 생각할 수 있겠죠. 그래서 이때가 얘가 여기까지 오는데 몇 초 걸리냐? 이게 단순한 문제야. 얘가 여기까지 오는데 몇 초 걸립니까를 물어보는 거지. 생각 이렇게 하면 됩니다. 이 이의 좌표가 얘를 영이라고 했을 때 이십, 십이잖아. 그럼 이제 얘가, 얘가 출발할 때 이 점일 텐데 이 점이 이렇게 쭉 밀린 건데 이 점의 좌표는 몇이 될 거냐면 이 점의 좌표는 어, 이 높이가 이십인데 딱 이때가 십이니까 높이가 딱 십이니까 높이가 딱 십일 때니까 딱 절반이겠죠? 이 십을 절반 때려가지고 이 길이가 오고 이 길이가 오일 거야. 그럼 내 얘, 이 점의 좌표는 아 원점에서 왼쪽으로 오만큼 위로 십만큼 간 점이니까 얘는 마이너스 오, 십이 되겠지. 그럼 얘를 어차피 이렇게만 움직일 거니까 무슨 얘기를 할 수 있냐면 아 얼마만큼 움직여야 되냐면 마이너스 오가 이십이 될 만큼 움직여야 된다는 거야. 즉 얼마만큼? 오른쪽으로 몇 칸? 오른쪽으로 이십오 칸 움직일 때라는 거지. 아 그럼 얘가 뭐가 될 거야? 원점으로 출발한 얘가 여기까지 와야 되는데 C'까지 와야 되는데 C'이 이십오가 된다는 거야. 여기서 출발하면 이십오로 끝난다는 거야. 그럼 무슨 얘기야? 아 이제 문제가 바뀌었지. 아 속도가 티초일 때 속도가 이럽니다. 이십오까지 걸리는데 이십오만큼 이동하는데 몇 초 걸립니까? 이십오만큼 이동하는데 몇 초 걸립니까? 를 물어보고 있는 거야. 이해돼요? 음.
자, 그럼 어떻게 풀면 돼요? 적분하세요, 또. 적분하면 위치함수가 나오죠. t세제곱 마이너스 사 티제곱 이렇게 될 건데 원점에서 출발하니까 적분상수 안 붙여도 돼. 그지? 내가 궁금한 건 뭐야? 얘가 이십오가 되는 t값이 뭐냐? 이십오에 위치하는 순간이 몇 시, 몇 초냐를 물어보고 있는 거잖아. 그지? 아, 이거 풀어주면 됩니다. 근데 이거 뭐 조립제법을 하신다고 생각을 하면 t에다 오 넣으면 딱 돼요. 백이십오 마이너스 백이 딱 이십오가 맞죠? t에다가 오 넣으면 됩니다. 딱 오 초일 때 우리가 그림이 저렇게 된다는 걸 확인할 수 있고요. 최종 정답은 네, 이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.